트로트 가수 스미다 아이코는 가요 무대에서 펼친 잊을 수 없는 공연으로 팬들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이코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감성과 열정이 한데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다채롭고도 매혹적인 음악 파티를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시작부터 강렬했습니다. 초반부터 뿜어져 나오는 파워풀한 목소리는 단번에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음성은 단순히 높은 음을 넘어서 청중의 마음 깊숙이까지 스며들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노래 한 소절 한 소절마다 마음을 쏟아내며 무대를 채웠습니다. 관객들은 아이코의 감정이 실린 목소리에 빠져들었고, 그녀의 진심이 가득 담긴 공연은 청중으로 하여금 순간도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지 보컬만이 아닌 그녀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가 어우러지며 관객들은 그와 하나가 된 듯한 감동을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노래마다 표정과 눈빛으로 새로운 감정을 표현하며 각 노래에 맞는 색깔을 입혀 관객들에게 더욱 깊은 감정의 층을 선사했습니다. 아이코와 관객의 연결은 그야말로 특별한 것으로 마치 서로의 마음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듯한 분위기가 무대 위에 감돌았습니다. MC 김동건 역시 공연 내내 아이코에 대한 존경과 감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두고 트로트 음악의 보석이라고 칭하며 스미다 아이코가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동건의 칭찬은 단순한 존경을 넘어 공연을 지켜보던 수백만 시청자들의 감정을 그대로 반영하는 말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아이코의 재능과 감정 전달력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이를 새삼 느꼈고, 그녀가 전달한 진심은 관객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이번 공연은 그저 한 번의 무대가 아닌 관객들에게 감성적인 여정을 선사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음악이 단순한 음표의 나열이 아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언어임을 보여주었고, 아이코는 그 언어를 전달하는 데 있어 누구보다 뛰어난 예술가임을 증명했습니다. 무대에서 선보이는 그녀의 열정과 재능은 앞으로도 더욱 빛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트로트 음악의 진가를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찬 그녀는 긴 여정을 거쳐 트로트 무대에서 독보적인 보컬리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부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작곡과 편곡에도 뛰어난 감각을 가진 그녀는 언제나 새로운 시도를 하며 자신을 표현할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녀의 열정과 독창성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아이코는 그야말로 자신의 모든 것을 무대에 쏟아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